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양가 인하하고 추가 조정 가능한 광주시 신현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특히 분당으로 양방향 우회도로가 있어서 빠르게 진출입하실 수 있고요. 공기 좋은 숲세권에 1층에 마스터룸이 있는 거주 편한 2층 구조입니다. 또 시원한 전망과 디자이너 협업한 세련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보 7분 거리에 분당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과 편의점이 있고요. 자차 5분, 도보 15분이면 초중학교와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차 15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3개, 기반시설은 단지형 LPG 벌크, 상수도, 개별 정화조입니다. 총 9세대 중 잔여 5세대 남아있고요. 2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촬영 세대는 대지는 85평, 건축 연면적 58평입니다. 촬영 세대 외에 다른 타입은 영상 마지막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로 2대 하실 수 있겠고요. 단지 내 도로 이렇게 널찍해서 이면도로에 추가 주차 가능하겠습니다. 분양가는 지상형은 7억 9천만 원이고요. 벙커형은 8억 9천만 원입니다. 추가로 조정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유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대로 주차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관리 편한 석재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자, 우측으로 신발장 4칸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스탠드와 전신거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다이닝 공간과 주방 일체형 구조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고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 메인창 되어 있습니다. 거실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리조트풍의 느낌의 이런 원목 느낌 살린 인테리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이닝 공간입니다. 식탁 자리로 6인용 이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겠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11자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앞뒤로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방 모습입니다. 빌트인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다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위아래로 수납장 충분히 잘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과 다이닝 공간 보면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자, 맞은편으로 다용도실 되어 있고요. 이쪽에 애벌빨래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보일러실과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게스트 화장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변기와 세면대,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저쪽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되어 있고 안방 쪽이 1층에 있어서 생활하시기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작은 수납장 되어 있고요. 안방입니다. 자, 안방은 안방과 파우더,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안방 앞쪽으로도 이렇게 화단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 모습 안내 드렸고요. 안방 쪽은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수납장, 또 이쪽으로 파우더 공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되어 있습니다. 자, 스타일러와 붙박이장 8칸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깨알같이 수납 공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별도 출입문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분리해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 세면대 반대쪽으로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욕실 모습입니다. 그래서 1층에 메인 마스터룸이 되어 있었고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 중간에 이렇게 조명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환기창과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2층 거실입니다. 자, 이렇게 스탠드 수납함하고 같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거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날이 조금 어두워져서 그런데요. 이렇게 뒤쪽으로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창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 시원한 조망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시스템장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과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수납함 되어 있고요. 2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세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총 방 3개에 욕실 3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 방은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8칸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에 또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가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시설 다 되어 있고요. 널찍한 테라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